오늘은 인테리어 관련된 분쟁 사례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. 그 저희 사무실 여의도에 있다 보니까 여의도에서 그 좀 아파트가 많이 낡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인테리어를 많이 다 보통 사시면 인테리어를 무조건 하시는데, 그 인테리어 하는 경우 저도 뭐 사무실 인테리어 여러 번 해봤는데 이게 항상 견적보다는 조금 더 처음에 이제 견적에서 하다 시공하다가 계속 변경이 이루어지고 금액이 좀 커지죠. 그래서 저도 해보면 한 견적 받은 거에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? 그 정도는 더 늘어나는 것 같긴 한데요. 뭐 어느 정도 그래서 뭐 하시는 분들도 감안하고 하는 거긴 한데, 간혹 가다가 금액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든지 아니면 시공일자를 너무나 막 못 맞춰가지고, 보통 이제 그분들도 이제 바쁘다 보니까 막 좀 다른 일 하시다가 이제 막 임박해가지고 그 일 시작해가지고 막 마무리 안 되고 엉망으로 막 그 시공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사무실 오는 경우는 음, 조금 상황이 심각하죠. 근데 특히 조금 뭐 여성분들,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배우자가 없으신 분들 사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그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조금 이제 막 좀 무섭다고 얘기하신 분들도 계셨고, 너무 보니까 그 날짜 됐는데 진짜 너무 엉망인 거예요. 이제 그런 사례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자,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일단은 어느 정도, 아, 이거는 우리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것 같다, 아니면 아, 이건 좀 심하다, 이렇게 경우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정말 심한 경우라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인테리어 회사 저희 의뢰 고객사들 있어서요, 그분들한테 문제 생기면 한번 대략적인 견적을 한번 다시 한번 요청드려 봐요. 그 정도 부탁은 서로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. 그래서 그 인테리어 업자분의 만약에 그 청구서가 너무 과하다 이러면 조금 감액을 시도하기도 하고요. 아니면 뭐 지금 이미 견적상의 금액 다 했는데 막 더 막 터무니없이 달라고 하는 경우는 어느 일정 부분, 예를 들어서 변제공탁이란 게 있어요. 제가 이건 시간 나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, 그, 아, 이것만 받고, 예, 가세요 라고 하면서 저희가 그렇게 분쟁을, 사건을 대리해서 마무리 짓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만약에 사실은 좀 너무 지나치다 싶으시면 어찌 보면 그냥 배째라고 뭐 아쉬우면 뭐 소송하세요라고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긴 한데, 저희 뭐 다 원만하잖아요. 어느 정도는 협의를 하시는데 정말 심하다 싶으시면 한번 전문가를 찾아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일정 부분 남은 인테리어 대금 남았으면 그런 부분 변제공탁 해버리고, 아니면 변제공탁 하기에 앞서가지고 나 이거 변제공탁 할 거다. 자, 변제공탁을 하게 되면 그냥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어느 정도 이제 막 복잡한 게 있어서 그렇게 하면서 그냥 이거 받고 가실래요? 아니면 이거 받으실래요? 아니면 뭐 그냥 절차 갈까요? 하면 의외로 그냥 그 원래 받기로 한 돈 정도 받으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잘, 음, 너무 이렇게 마음만 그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도움을 한번 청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